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러시아의 마지막 황제인 니콜라이 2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 로마노프 왕조의 마지막 황제 니콜라이 2세는 1868년부터 1918년까지 50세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총살당합니다. 그는 남에게 봉사하는 따뜻한 성품이지만은 유약하고 무능하며 미신을 신봉했습니다. 재위는 1894년부터 1917년까지 26살에 즉위를 해서 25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1888년 20세 때 선제인 아버지인 알렉산드로 3세가 의문의 열차 사고를 맞고 후유증을 겪게 되고 1894년 26살 때 알렉산드로 3세가 신장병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가 이제 차르 황제로 즉위를 하게 되죠. 그러나 그는 변화를 거부하고 개혁의 목소리를 듣지를 않습니다. 1901년 33세 때 시민들의 반대 시위가 많아지고 정부 내 교육부 장관이 암살이 됩니다. 1902년 34살 때 내무부 장관이 암살이 되고 그 다음에 1903년에는 또 다른 내무부 장관이 암살이 되고 1904년 그 다음에 또 다른 내무부 장관이 계속 암살이 되면서 정권에 대한 시민들의 반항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 황후 알렉산드라는 혈우병에 걸린 아들 알렉세이의 치료를 위해서 고용한 라스푸틴이 황후의 지원을 등에 업고 악종을 저지르고 미신을 믿고 백성들의 민심을 잃게 됩니다. 1905년 37살 때 피의 일요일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성당에 갈 시간에 배고픈 15만 명의 노동자들이 황궁으로 진격을 하면서 배고프다 빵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 시위는 20만 명으로 늘어나고 시위대가 황군이 황제의 군대가 대포를 포함해서 총을 쏴서 1000명 이상이 죽게 됩니다. 황제의 기병대가 칼로 마구 시위대를 베어버리게 됩니다. 시위는 전국적으로 확산돼서 66개 도시 44만 명이 참가하게 됩니다. 대규모 파업으로 경제가 파탄이 나도 황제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1917년 2월 49살 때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10만 명의 노동자들이 대규모 시위를 황군이 무력으로 진압을 하다가 결국에는 황제가 퇴위가 되고 군주제가 폐지가 됩니다. 자본가 중심의 케렌스키 임시정부가 설립이 되고 멘세비키 다수의 내각은 식량 부족을 경제난을 해결하지 못하게 됩니다. 1917년 10월 또다시 민중반란이 재발생하고 케렌스키 내각은 총사퇴하고 레닌의 볼셰비키 사회주의 공화국이 들어서게 됩니다. 황제는 체포되어서 우랄 지방에 8개월간 격리되게 됩니다. 군인들의 감시하에 민가에서 단란하게 살게 되지만은 1918년 7월달 황제와 가족들이 모두 레닌의 혁명정부에 의해서 총살이 되고 시신은 전부 다 불태워지고 소각되어 되게 됩니다.
니콜라이 2세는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가 종착역인 시베리아 횡단철도를 건설을 하게 됩니다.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차로 2시간만 가면은 조선과의 국경인 우수리스크에 도착이 되게 됩니다. 여기는 인구가 16만이고 이 중에 조선인이 4만 명이나 됩니다. 이곳은 우수리스크는 조선 독립운동가 이상설이 항일투쟁을 한 곳이고 성명회와 권업회를 조직한 곳이기도 합니다. 독립운동가이면서 큰 부자인 최재광이 활동한 곳이기도 합니다.